네, 일 번 top two. 일단 분들 뭔가 확 핀다, 좋아진다, 괜찮다. 그 다음에 세 번째 top three는 안녕하십니까. 네, 일 번 말. 여기 말 그림 나가겠죠? <laughs> 자, 말 무슨 띠에 무슨 말이냐 이런 거 다 떠나서, 몇 년생 말이냐 이런 거 다 떠나서 전체적으로 운기가 어, 내년에는 하늘의 문이 열리고 천복을 받을 수 있는 해운년이고, 내가 미뤄왔던 일들이 씨앗을 맺고, 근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top one 뭘까요? 재물. 재물이 따른다. 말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top two, 일단 소띠 여러분들 고생의 대가가 참 일복이 터졌다, 고생을 지질나게 하는데 돈이 안 따라온다, 뭐 소띠는 아주 일만 하라고 태어났다, 이런 말들을 정말 많이 하세요. 그런데 이 소띠 여러분들이 결실을 맺고 내가 이때까지 해왔던 거와 다른 느낌의 일을 했을 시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고, 혹여는 내가 원래 하던 일을 하시더라도 조금 더 나은 혜택, 조금 더 나은 재물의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고, 내가 뭐 올해, 작년, 저작년 힘들었던 부분들이 내년에 뭔가 확 핀다, 좋아진다, 괜찮다. 건강이 힘들었던 분들은 건강이 호전된다. 그 다음에 재물이 힘들었던 분들은 전 뭐야 지구멍에 벼뜰 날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인연을 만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귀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남녀의 그런 인연을 떠나서도 귀인운이라고 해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 길한 사람이 들어와서 나의 운기의 흐름의 방향을 트여줄 수 있다. 그러니 사람을 볼 때 눈을 크게 뜨고 봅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top three는 양띠 여러분입니다. 자, 양띠 여러분들이 작년, 저작년 또 뭐 한 몇 년가량을 올해까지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고전해왔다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전체적인 운이 나를 돕고 귀인이 나를 돕고 동서남북의 기운들이 나를 통해서 뭔가 만물이 우리가 우리가 생한다고 하잖아요. 만물이 열리고 길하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내가 이때까지 미뤄왔던 일들은 시작을 하십시오. 그리고 시작을 했을 때 금전은 따라옵니다. 대운이 들어올 때는 어떤 거가 됐던지 간에 사람을 통해서 들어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어떤 제안이 됐던 어떤 걸 했을 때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 없는 건 없잖아요. 우리가 지금 하는 일 모두가. 그런데 항상 귀인이 들어오면 악인이 들어오고 악인이 들어오면 귀인이 들어오는데 이거 분간을 못 하잖아요, 여러분. 그랬을 시에는 저희 같은 무속인들, 선생님, 유명하신 선생님들을 찾아가셔가지고 또 상담을 해보셔야겠지만 전체적인 운에서는 좋으나 사람만 조심을 하신다면 크게 문제가 없다. 하지만 그 사람 조심하는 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얘기를 하나요, 선생님이라고 만약에 질문을 하신다면 그거는 개인의 사주나 개인의 어떤 팔자나 뭐 진짜 생년월시에 따라서 조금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정확한 상담을 따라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여기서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하나 대표적인 예를 지으자, 지으라고 하면은 사람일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